반가 반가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가짜 지문 찾기 백삼십일 번 지문입니다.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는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하여서는 아니 되고요. 사용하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개 광고물, 오 개 광고물이 간판이죠. 간판에는 연락처는 표기할 의무 없고 성명, 간판 실명제입니다. 성명만 표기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백삼십이 번 지문 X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백삼십삼 번입니다. 등록관청은 규정을 위반한 사무소 간판 철거를 명할 수 있습니다. 그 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습니다. 간판 철거해야 되는 걸 명시하고 있는 것은 등록 취소, 폐업, 사무소 이전의 경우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해야 됩니다. 지체 없이 철거하지 않는 경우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삼십사 번 지문입니다. 중개사물 표시 광고할 때 명시해야 될 사항, 성명, 소연 등 이렇게 암기를 했죠. 성명, 소연 등, 개업공개사의 성명, 사무소 명칭, 소연, 소재지, 연락처, 등록번호, 사무소죠. 예, 표시 광고할 때는 성명, 소연 등 암기 프린터 이십오 번에 있습니다. 이것은 오엑스 문제가 아니고 뭐 그냥 맞는 내용입니다. 성명, 소연 등 다섯 개를 명시해야 됩니다. 자, 그 백삼십오 번 지문입니다. 인터넷을 이용하여 표시 광고하는 경우에는 성명, 소연 등 외에 다섯 가지를 추가로 명시해야 됩니다. 암기 프린트 이십오 번에 있습니다. 소면, 종가형, 소면, 종가형, 종갓집 형님, 중개대상물 소재지, 면적, 가격, 부동산의 종류, 즉 중개사물의 종류, 거래 형태 다섯 개를 추가로 더 명시해야 되고요. 건축물에 대해서 인터넷 표시 광고하는 경우 여덟 가지를 추가로 더 명시해야 됩니다. 총사방, 개개, 입주관 이렇게 암기했죠. 총층수, 그 다음에 사용승인, 사용검사 받은 날, 총사방, 그 다음에 방향, 개개, 입주관, 방의 개수, 욕실 개수, 입주 가능일, 주차대수, 관리비 또 명시해야 됩니다. 총사방, 개개, 입주관. 예, 여덟 개를 추가로 명시해야 됩니다. 맞습니다. 그래서 명시해야 될 사항 맞고요. 백삼십육 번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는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를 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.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. 다음은 백삼십칠 번 지문입니다. 개업공개사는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를 하면, 예, 개업공개사는 부당한 표시광고를 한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부당한 표시광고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허위매물, 미끼매물, 낚시매물, 가짜매물 올린 경우 거래 완료 해가지고 매물 올려놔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따라서 백삼십칠 번 지문은 틀렸고요. 백삼십팔 번 지문 보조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성명소연 등, 그 다음에 소면, 종가형, 총사방, 개개입주간 이 열여덟 가지 하나라도 누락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등록관청은 모니터링 할 수 있다. 엑스네 등록관청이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 인터넷을 이용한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가 법 규정을 준수하는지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사십 번 지문입니다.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 업무 위탁기관입니다. 공공기관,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, 그 다음에 정부 출연 연구기관, 그리고 민법에 따라 설립된 비영리 법인으로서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 또는 인터넷 표시광고 시장 감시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법인, 그 밖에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 업무 수행에 필요한 전문 인력과 전담 조직을 갖췄다고 국토부 장관이 인정하는 기관 또는 단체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. 협회에 위탁할 수 있다 이런 말은 없죠. 특히 광고 조심을 하셔야 되겠는데요. 누구든지 높은 가격으로 표시광고를 유도해서 개업공개사의 업무를 방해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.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하면 일 년에 천만 원, 부당한 표시광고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, 보조원 이름을 적어도 광고하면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, 성명, 소연 등, 소면, 종가형, 총사방, 개개, 입주간 이런 것들을 누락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